2013년에 우리가 누리호 발사에 성공을 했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달에 가자.
2013년 나로호 발사.
아, 참, 죄송합니다.
예, 헷갈리죠. 예, 용어가.
2013년 나로호 발사 성공 이후에 우리 앞으로 이제 달에 가겠다라고 해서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여러 번 난처에 걸렸습니다. 계획이 많이 틀어져서 결국 사업을 본격적으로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 된 건 2016년이었고요. 그다음에 2019년에 한 차례 주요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부터 한 3년간 연구와 조립을 완전히 마쳤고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우리 기술로 다 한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한국의 우주 기술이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위성은 우리 기술로 만들었다. 자, 내일 오전에 KBS가 뉴스특보를 진행하고 이현정 기자도 거기 출연해서 이제 설명을 할 텐데 내일 뉴스특보 볼 때 좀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봐야 좋을 것 같습니까?
네, 현재 내일 발사
곡선지는 월 14,900원으로
기본 클립체 라인이 굉장히
렌징카는
다음은 최정식입니다.
가벼운
가게가 의미가 있냐면 가장 아름다워. 형태가 우리가 볼 때는 다 비슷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헤드라이트의 형태라든지 헤드라이트 뒤에 이 볼록 튀어나온 모양, 앞으로 옆모습까지 해서 인류 역사상 가장 아름다웠던 차로 꼽혀요. 그래서 최근에 기록이 깨지긴 했는데 역사상 가장 비싼 차로 기록되기도 했어요. 국내에서 비싸게 팔리고. 페라리의 250은 뭔가 그 꿈 같은 차, 가장 위대한 차로 꼽힙니다.
자, 지금 이제 이 공간에 완전 스쿠데리아 페라리가 시작했던 그 모습, 옛날 레이싱카들이 그대로 전시되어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시죠.
야, 진짜.
자, 이 차가 바로 페라리가 드디어 전 세계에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던 바로 그 모델입니다.
이상하게도 구름을 알고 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M사 때 밀었던 유행어가 있었는데 Oh my God 김치 이러면서 이제 Oh my God에 김치를 붙여갖고 이제 한 건데 제가 엄청 미는데 다들 뭐야 막 다들 이랬었어요. 근데 몇 년 뒤에 갑자기 펭수 씨가 나와서 Oh my God 김치한테 발버둥 쳐준 거예요. 어, 디바야 그리고 유행어가. 그랬더니 이제 동기들, 야, 저거 네가 옛날에 네가 말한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이 하면 다시 못 뭘 해도 안 되다가 이제 주변 사람들이 옛날부터 했던 말이 너는 결혼하고 진짜 잘 될 것 같아. 너 결혼하면 대박 날 것 같아. 이런 얘기를 늘 했어요. 그래서 아, 하도 안 풀리니까 그냥 예의상 하는 거. 그래서 파란이에요. 가죽이 솔직히 되게 잘
Today, the world faces a choice between democracy and autocracy. And we just take great lessons from the democracy. No more evidence needed than what happened in Hong Kong.
联合国者绝对不会，在我中华者必将胜出。
자, 이번 이야기부터는 외교안보국제부의 염정원 기자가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염 기자, 이 아시아를 순방 중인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 대만에 이어서 이제 우리 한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굉장히 지금 중국과 미국의 긴장 관계 속에서 우리의 입장도 굉장히 난감해진 이런 상황인데, 자, 한국 입법부의 수장 김진표 국회의장과 회담을 가졌고요. 또 잠시 후에 공동 언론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펠로시 의장의 대만 방문으로 지금 중국과 미국은 정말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 관심이 아주 크게 모이고 있습니다. 자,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 미국 서열 3위다 이렇게 알려진 고급 인사인데요. 고위급 인사인데, 자, 일단 직전에 대만을 방문하고 우리나라를 방문한 그 배경, 거기에는 지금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 펠로시 의장은 대만을 방문하고 이번에 한국을 방문하는데요. 아마 이번에 칩4 같은 반도체 동맹에 중점을 두고 한국과 대만을 이어서 방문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 대만을 방문할 때는 중국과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이 정규 항로를 벗어나서 멀리 돌아갔어요. 중국 영공을 침해하지 않으려고 한국에 올 때는 어떻게 항로를 짰습니까?
네, 펠로시 의장은 대만 방문 당시와 같이 이번에도 동중국해를 가로지르면서 중국 방공 식별 구역을 지나는 경로를 피하고 일본 남쪽 섬 오키나와 방향으로 우회하는 항로를 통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이 중국과 미국의 갈등이 정말 최고조에 다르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미국과 중국 양측 모두 우리에게 어느 편에 설 것이냐를 무언의 압력처럼 지금 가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래 싸움의 속은 터지는 격이 될 수도 있다라는 분석이 나와요.
우리가 최후는 아니죠, 이제.
물론 그렇죠.
<laughs> 지난번 나토 정상회의에 우리 대통령께서 참석하신 거 보면 이 소위 말하는 자유주의 국가 진영에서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위상이 엄청 커졌죠. 중국, 러시아를 비롯한 이 권위주의 체제와 자유주의 체제가 대립하는 새로운 국제 질서가 형성됐다고 봤을 때 우리의 역할, 우리의 위치 이런 것도 중요한데, 물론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이렇게 관계 속에서 우리가 뭔가를 입장 정리를 해야 한다는 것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하원 의장, 미국 국가서열 세 번째 낸시 펠로시 의장이 방문한 것도 대만에서 환영받는 것과는 조금 더 다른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우리 외교 당국이 정말 기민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네. 잠시 후입니다. 원래 예정대로하면 12시 40분, 지금 42분 지나고 있는데요. 원래 12시 40분에 김진표 국회의장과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 공동 언론 발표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지금 아마 현장 상황이 어떤지 궁금한데 PD 준비가 돼 있는 걸로 나오나요? 지금 상황은 어떻게 나오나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이 실시간 화면입니다. 지금 공동 언론 발표 직전에 지금 기자회견장 모습 보고 계십니다. 기자회견이 시작되면 곧장 저 현장을 연결해서 저희가 내용을 전해드릴 건데, 이에 앞서서 염정환 기자와 요 얘기 하나 더 짚어볼까요? 한국 양국의 핵심 현안은 정말 누가 뭐라고 얘기 안 해도 안 봅니다. 아까 우리 대변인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번에 펠로시 의장 오늘 판문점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해요. 아마 한미 동맹의 특히 안보 동맹에 방점을 찍어주는 그런 일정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펠로시 의장은 국회 일정 이후 오늘 오후 3시쯤에 JSA를 방문하는데요. 지난해 1월 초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 미 최고위급 인사가 JSA를 방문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네.
이 펠로시 의장은 판문점에서 임박한 것으로 알려진 북한의 7차 핵실험 및 인권 상황 등에 대한 우려를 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이 JSA는 최근 논란이 됐던 탈북 어민 강제 북송이 이루어졌던 장소이기도 해서 북한을 겨냥한 메시지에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대북 강경 메시지도 혹시 나올 수 있을지 지금 관심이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 다시 이제 미중 관계 얘기로 돌아가서 한번 요 얘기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미국과 저렇게 동맹, 특히 안보 동맹에 방점을 찍고 강조를 할수록 중국에서는 또 이 경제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얽혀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나 옛날에 사드 사태 때처럼 경제적인 보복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은 없는지, 안 그래도 지금 경제가 힘든 상황인데.
뭐 그럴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저는 이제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이걸 잘 해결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안보 동맹이라고 하는 것과 그다음에 경제 동맹은 우리가 다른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왜냐면 근데 이제 제가 좀 우려되는 부분은 윤석열 정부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외교를 하는 게 아닌가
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일어나
그러니까 안보 동맹이라고 하는 건 오랫동안 우리가 한미 간에 있었던 거예요.
쓴다는 이야기 되잖아요.
그리고 중후반에 그런 일이 있었고 이게 좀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벌써 한 30
TV도
일인데.
가지고 아직 미진한 부분이 있다라면 기소 이후에 또 추가 보충 수사도 가능하거든요. 기소 이후에. 그런데 지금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배모 씨의 선거법이 문제가 아니고.
네, 그게 이제 클래식하고
대통령 휴가 중입니다.
뒤로 봅니다. 그 두려움이 굉장히 크니까 아무 사람이랑 또 만날 수가 없고 그럴 거면 아, 내 시간이 너무 아까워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그게 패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한
선택하기를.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발찌
봤어? 내가 그 여자랑 뭐
신기 확실히 남잖아요.
안 그렇잖아요.
네.
아, 머리가 생각.
또 뭐였냐면
달리던 열차를 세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고속으로 달리는 열차를 세우려면 얼마나 걸릴까? 실험 결과 100km로 달리는 열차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는 27초가 걸렸고 이미 열차가 380m를 움직인 후였습니다.
すぐ気づいたとしても。
학생들에게 소리가 좀
소비자 웰빙.
이런 가운데 AI 기술로 건널목 사고를 막는 시스템을 도입한 곳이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건널목을 건너던 사람이 넘어지자 이 영상을 AI가 분석해 즉시 선로에 설치된 붉은 신호등이 깜빡입니다. 비상 상황을 알아챈 열차 기관사가 일찌감치 열차를 멈춰 세워 사고를 막았는데요. 이 시스템을 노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건널목 두 곳에 설치했더니 지난 1년 동안 각각 위험 상황 100여 건을 감지해 사고를 막았습니다.
이스라엘의 해변이 해파리로 뒤덮였습니다. 기후변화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바다에 해안점들이 가득합니다. 해수 온도가 오르면서 서식하기 좋은 상태가 되자 해파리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겁니다. 이 바람에 해변의 수영객들이 줄어들어 관광업에 타격입니다.
I am afraid because it's very dangerous.
One of my sons was stung the other day.
이 해파리들은 수에즈 운하가 확대되면서 홍해로부터 유입됐는데요. 기후변화로 기온이 오르면서 지중해에서 확산하고 있습니다.
And with the warming sea, and it now reaches Tunisia, Malta, and Sicily.
특히 해파리는 먹성이 좋아 먹이를 놓고 경쟁하는 다른 바다 생물에게 위협되고 있습니다.
가뭄으로 황폐해진 케냐 북부. 영양실조에 걸린 유아들이 먹고 있는 것은 바로 땅콩 페이스트입니다. 땅콩 페이스트는 유아들의 생명을 살리는 특별 영양치료식품으로 아이들이 이미 심각한 영양실조에 도달했을 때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약 500칼로리와 필수 비타민, 미네랄을 빠르게 공급하는데요. 유니세프는 연간 최소 350만 명의 어린이를 먹일 수 있는 특별 영양치료식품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 특별 영양치료식품의 제조와 조달 비용이 급격히 치솟았습니다. 코로나로 불안정해진 공급망에 혼란이 가중된 겁니다. 유니세프는 이미 분유와 식물성 기름, 땅콩 등 치료식품의 모든 재료는 물론 포장재 값까지 오르고 있다며 그 타격을 우려합니다.
When we run out of this, more deaths will be recorded very soon.